대한간호협회 간호리더십센터에서 운영하는 변화를 위한 리더십 교육 프로그램 수료식이 지난 십 일에 개최했습니다. 수료식에서는 LFC 워크숍에 참가한 간호대학 교수와 중견 간호사 등 여섯 명이 LFC 이수증과 함께 ICN LFC 핀을 수여받았습니다. 대한간호협회와 국제간호협의회가 공동 주관하는 LFC 프로그램은 아이씨엔에서 직접 운영하는 프로그램으로 간호사들의 리더십 역량을 전략적으로 개발하기 위한 간호 리더십 프로그램입니다.
Hopefully, you will use the leadership skills that you learned in the L F C program to effect meaningful change in your workplace, community, or even in your country.
이번 이 차 워크숍에서는 조직문화, 성공적인 리더십의 특성, 멘토링, 협상기술과 재정 및 예산 편성 방법 등이 다뤄졌습니다. 이와 함께 차기 LFC 프로그램 강사로 활동할 수 있는 강사 교육도 진행됐으며 참가자 전원이 지원해 수료했습니다. 대한간호협회 탁영란 회장은 LFC 프로그램을 통해 글로벌 보건의료 이슈 및 지속가능 개발 목표, 조직 문화와 풍토, 건강한 근무 환경 만들기 등에 대해 살펴보는 소중한 시간이 됐을 것이라며 전문 간호인으로서 각자 위치에서 좋은 리더십을 발휘하고 능동적인 역할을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뜨거웠던 여름에 시작해서 이렇게 차가운 영하의 날씨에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을 제 자신이 너무 뿌듯하고 함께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더 많습니다.
긴 기간을 교육하는 만큼의 얻어가는 것이 분명히 많이 있으니 예, 기회 되시는 분들은 많이 강의를 <laughs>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한국 간호사로서의 역량을 러시아에서도 펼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엘에프씨 화이팅!
화이팅!